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망 뉴 맞고와 함께하는 맞쇼 시즌2 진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진행 맡은 게임캐스터 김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직박님 그리고 인간젤리님 함께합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기무기훈님 그리고 노돌리님 함께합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8광인가요, 저분?
아,
<laughs> 아니, 벌써
아, 8광인가요?
아니
아, 왜?
시작부터 왜 그러세요?
벌써 견제하시면 안 돼요.
아니요.
아, 너무 하신 거
아,
아직
아니에요?
벌써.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오늘 각오가 좀 남다를 것 같아요. 매직박님 좀 어떠세요?
오늘 1등 상품이 좀 푸짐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맞고 운으로 치는 거 아니야. 실력으로 치는 거야.
실력 게임이에요.
아,
아, 실력?
운은 제가 좀 더 좋지 않나. 운으로 승부 보겠습니다.
운으로.
운으로 1등해서 상품 가져갑니다.
맞고의 e스포츠화 도입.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어허허. 어차피 반반 확률이에요. 이기거나 지거나. 저는 이 마음가짐으로 가겠습니다.
야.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대진 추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네, 1경기 빨강.
저는 1경기 빨강.
2경기 파랑입니다.
두 분은 피했어요.
아,
갈렸어!
두 분은
갈라졌다, 우리는.
야,
피했어요.
인간젤리 나와!
인간의 파라!
나와! 나와!
와, 이거 실력 운, 실력 운.
아, 이거.
아!
자, 4강 첫 번째 경기 매직박 선수와 노돌리 선수, 노돌리 선수와 매직박 선수의 경기 시작이 됩니다.
시작합니다.
6을 안 냈던 판단 굉장히 좋았죠.
청단짜리라서, 예.
맞아요. 이쪽이 두 배거든요.
그렇죠. 자, 두 배 미션 완성을 하면서,
매직박 선수가 노릴 수 있는 건 거의 뭐 광 정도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 3고까지 갑니다.
자, 쓰리고 들어가요. 자, 이거 어차피 깨진 자라.
자, 이거 뒷장 맞죠?
네, 뒷장 붙고 이러면 와, 세게
아, 비삼광까지.
3광이 큽니다.
오는데요.
아,
4천만
야,
노돌리!
원.
매화가 나오긴 했는데 먹을 게 없긴 한데 뒷장은 안 붙었네요.
아, 자, 이거 깨진 자, 이 뒷장이, 와, 조커까지
자, 일단 광박은 없고.
아우,
아!
미션까지 들어왔어요.
미션까지.
두 배. 그리고 쓰리고 들어갑니다. 다시 두 배.
3고.
자, 아직도 피박.
야,
야! 이거 얼마죠?
와, 이거 뒷장 제대로 들어가면서
얼마죠 이거?
야, 거의 2억입니다.
9,500만 원.
거의 2억.
매직박 선수가 아웃되면서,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조커가 한 번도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요. 한 번은 들어가서 하나.
한 개 들어왔나요?
아, 4강 두 번째 경기 기무기훈 선수, 인간젤리 선수, 인간젤리 선수와 기무기훈 선수의 경기인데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예.
이게 흐름이 넘어갔어요.
어차피 저 6월 장미꽃을 한 번 내고 무조건 확정인데, 아, 그냥 하지만
그쵸?
어제 좀 위험.
스톱.
3,600만
예.
와, 이거 카드쟁이처럼 치는데요?
게임이라는 걸, 뭐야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와, 말도 안 돼.
아이고, 이게 뭐야!
아니, 한쪽은 부패인데 한쪽은 왜 먹지를
아니,
아예
못하니?
이거
아무것도 먹을 게 없네요.
광짜기 때문에. 아, 사뻑이에요.
와,
기무기훈 설계해놨어요.
이거 뭐야?
묻어놨습니다. 미션까지 깨놨거든요.
아, 이거는 못 이기지.
이거
이거 쓰리고 타이밍이에요.
와, 고 들어가고요. 먹은 게 없어요, 인간젤리.
왜냐면은 빈약해.
잠깐만.
아,
야, 이거 쓰리고 타임 끝나겠는데요?
와우.
이거 쓸까지 들어. 이거 끝날 수도 있어요.
여기서 끝날 거 어림도 없죠 이거.
아, 근데 이게
와.
자, 이거 막자라서, 예,
limit가 있어.
막자라서.
막장이라 1억 5천.
Limit가 있어, limit가.
와, 1,000만 원 남았어요.
와우.
아, 1억 limit가 있어.
1,000만 원 남았어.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남아, 1,000만 원.
남았어요.
네.
<laughs> 오늘 결승전 살벌하겠네요.
이거 아니 이거 뭐지?
아, 끝났다.
와, 오늘 결승전은
까지
예, 안 되죠.
근데 이게 뭐야?
아!
싹쓸이까지 미션까지 스톱하면
깔끔하게.
싹쓸이까지.
끝나죠.
자, 이렇게 해서 4강 두 번째 경기 기무기훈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저희가 2억으로 하면 이거는 안 되겠다. 분량을 위해서 저희가 승자전과 패자전은 4억씩 가지고
하하.
아, 4억씩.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4억씩.
아니 왜 나는 선이 왜 안 나오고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
아, 이지하네요. 아, 이지해요.
저희 둘이 그래도 경험자잖아요. 저 시스템도 겪어보고 뭐 미션도 해보고 다 부스도 들어가보고 둘이 해봤잖아요.
네네.
근데 너무 둘 다 개털려가지고 지금 굴욕적이.
<laughs> 아, 고급스러웠어요.
네, 아 너무 좀.
결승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노돌리 선수, 기무기훈 선수, 기무기훈 선수와 노돌리
야, 선이 중요해요.
과연 첫 팩 뒤집어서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선수.
아, 뻥 났어.
아, 이거는 너무 큰데요. 이거 오히려
아, 역전됐네요.
아, 이거 여기서 역전을.
붙었어요.
네, 뻑이 나면서 좋은 미션.
오.
미션 성공.
야, 바로 성공.
와, 바로 그냥
오,
아주 가볍게.
오 이거 오 싸죠.
이거 큰데요?
붙진 않았네요.
그게 좀 아쉬워서. 그래도 구자 붙었어요.
와!
구자 붙어주면 이거 가야죠.
일단 5천만 원.
이러면은 이게 물리는 상황이거든요.
아, 이러면은 됐다. 이거는 1억 5천.
이거 아,
스톱이죠.
획득하는 금액 초과 딱 뜨기니까
요 정도.
네, 왜냐면 피박을
바로 스톱.
자, 1억
먹는 게 와.
야, 엄청 큰 파도 나왔어요.
4천.
아까처럼.
미션부터 해야죠. 2배입니다.
자, 미션
하나.
일단 깨지고 미션 하나 더.
미션 한 번 더. 와, 이러면은 8배예요.
오, 이러면 아, 미션
아, 이거 미션이 무겁긴 한데.
야.
다 가지고 오면서 이거 그냥 미션으로만 너무 커요.
야,
5천만 원.
와. 거의 기본 점수 가깝게 났는데 5천만
야, 이거
네.
원이나.
미션만으로.
아, 벽을 느끼게 해주겠다.
조커까지
와, 조커까지
야, 획득 금액
나왔어요.
1억 5천.
가능 초과. 야, 이게 저게
야,
자,
뺐으면 풀 돈이거든요, 저거.
완승이네요.
기무기훈 선수가 맞쇼 시즌2 우승을 차지합니다.
와. 와, 기무기훈 우승.
야.
바바바바. 일단 하나 가지고 계시잖아요.
야,
네, 일단 하나 더 새 걸로.
좋다.
자, 맞쇼 시즌2 이제 3, 4위전 패자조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폭탄적으로 시작하시네요.
똥이?
이거 똥도 똥이고 비.
아, 안 붙어요.
자, 일단 비.
비광, 비광, 비광.
자, 이거 똥만 붙어주면
아이고, 이러면은.
자, 똥 먹으면, 똥 먹으면.
5광 15점 바로 갑니다. 아, 인간젤리 고수비가 들어가네요 여기에서.
야, 이거를. 야.
아, 오,
와!
이걸 보네요. 이거 왔어요. 하나 가져오고
감사합니다.
이러면 미션 먼저 깰만해요.
이미 미션 깼어요. 30리.
잘 가져가겠습니다.
안 나지 않습니까?
이거 더 가져오면은 하나 더 마지막 것까지 가지고
14.
잘
오면
그쵸.
가져가겠습니다.
이러면 하나 피 먹으면 나요.
6점이고 흔드는 것도 좋긴 한데 지금 아, 이거 식스고 볼 수 있었는데
흔들어. 아이고, 이러면은.
야!
오!
이거 왔습니다.
원고.
엄청납니다, 그냥. 예.
<laughs>
아니,
<laughs>
어질어질하잖아요.
뭐, 먹을 게 없고, 그냥 땡기기만 하니까 정신이 없어요.
와!
이거 그리고 이거 잘 생각.
우와, 아이고, 상단도 깨지고, 1억 5천 이제 땡겨오는 거니까.
네, 네, 맞아요.
예, 안전하게.
네, 최대.
이게 최대입니다.
근데 지금 나실 게 없어가지고,
광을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그쵸.
예, 이건 계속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젤리님은.
와! 이거 1억 5천 가요.
와우!
1억 5천 가요.
이렇게 쓰리고
야, 아까 1억 5천 뺏긴 거 바로 그냥 헌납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왜 깔려 있어서.
자, 막장 가지고 오면서 1억 4천!
아!
바로 갚아줍니다.
야, 경기 재밌는데요? 피까지 쓰고 했었으면 날 수 있었던 걸로 보였거든요, 저는.
아, 근데 이번에 났어요.
와! <laughs> 아, 이러면 할 말 없어요.
이거는
야, 깔아주고 있어요. 이건 우와,
야! 오히려 뺏어올 게
와!
싹쓸이까지.
없어.
조커도 안 쓰고 그냥 쓸 두 번째 쓸.
뺏어올 게 없어요. 이게 왜냐면 안 맞아도 조금만 쓰면 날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와!
와, 큰 그림.
아, 여기까지 봤나요?
아니, 큰 그림인가요, 이거?
여기까지 봤나요? 그래도 남겠네요.
아, 초단 들어가면서 고도리까지.
아,
고도리까지.
와, 1억 5천 팔이
야, 다시.
야!
나왔습니다.
이거 물을 먹는 것도 괜찮아 보였는데.
오.
아, 청단하고.
8배.
아, 이거?
어?
와, 잠깐만.
Oh my God!
아, 이거 8배 미션 깼고 max.
Oh my God!
그죠?
수정이죠.
아하!
야.
와.
아니 그냥 났는데 1억 5천이에요. 예. 아, 끝나는 걸로.
아, 끝났나요? 아, 예.
예.
근데 어차피 해도 역전이 안 되는 상황이라.
맞네요.
그거 맞죠, 그거 맞죠.
네네, 예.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헬멧의 주인공은 인간젤리 선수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 좋다. 마음 편하다.
아, 매직박 선수는 진짜 3등을 잘하네요.
마음 편하다.
아 근데 내가 승률은 높은데 큰 판 너무 많이 져서
아, 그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건 맞아요,
제가 승률이 훨씬
이게 다
그건 맞아요, 그건 맞아요.
낮더라고요.
이겼는데.
그래도 피망 뉴맞고는 너무 재밌죠?
RNG 공보 때문에 재밌는 거예요.
아, 너무 좋아.
그쵸. 예, 역시나 저도 재밌지만 이기면 더 재밌는.
아.
이기면 더 재밌는.
예.
이거 풀스윙.
자, 또 조금 세게 갑니다.
네, 풀스윙으로 하자, 풀스윙.
네, 갈게요.
네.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와!
오!
자, 여러분 안녕. 피망 뉴맞고 화이팅!
아이네!